그래, 친구. 우린 지금 핏자국을 쫓... 난 램즈덴이라고 해. 핑거바이트 갱의 첫 번째 주먹이지. 내 오른팔인 홀더가 섕크 놈들에게 갔어. 여기 어딘가에 섕크랜드 열쇠가 있을 거야. 홀더가 있는 곳이지.
바로 이거지.
와서 놀아보자고.
시체가 뭐가 이렇게 많아? 아무래도 고문당한 것 같군.
빌어먹을 섕크 놈들, 내게서 홀더를 빼앗아갔어. 계속 찾아. 어딘가 열쇠가 있을 거야. 열쇠! 그래, 열쇠를 찾았군. 피는 신경 쓰지 말고 열쇠를 집어. 그 정도는 일상이잖아. 나와 홀더는 파트너야. 절친이지. 그런 홀더를 섕크 놈들이 데려갔어. 홀더가 갇힌 방을 찾아 근처에 있을 거야. 우린 지금 핏자국을 쫓는 거야. 섕크랜드에 온 걸 환영한다. 다 쓸어버려!
우와, 엄청나게 강한 친구였군. 이번 일이 끝나고 내 밑에서 일해보지 않겠어? 아, 일단 홀더가 어떻게 됐는지부터 보고. 홀더가 갇힌 방을 찾아 근처에 있을 거야. 우린 지금 핏자국을 쫓는 거야. 홀더와 난 얼굴을 보고 할 얘기가 있어. 그렇지 않으면 핑거바이트와 섕크 놈들이 핏자국을 쫓게 될 거야. 일으켜봐. 홀더인지 확인해야겠어. 난 홀더와 얼굴을 보고 이야기하고 싶거든. 홀더가 아니야. 난 홀더의 몸에 난 흉터들을 전부 알고 있지. 간교한 섕크 놈들. 주변을 살펴봐.
아!
섕크 놈들은 홀더를 데리고 있을 자격이 없어. 홀더는 정말 최고거든. 언젠가는 우리가 이곳을 소유하게 될 거야.
누가 뭐랬지? 여기 섕크랜드다. 당장 나가!
견딜 수가 없었나 봐. 아, 잠깐! 몇 명 죽였는지 까먹었어.
들어간다! 그만! 그만 쏘라고 정신병자야! 당신이 킬러라는 건 나도 알아! 당신 같은 자가 섕크의 일원이어야 하는데 이쪽으로 와봐. 대체 뭐하는 사람이야?
홀더야, 램즈덴이 당신을 구출하라고 보냈어.
램즈덴? 손가락 탐식자 램즈덴? 재미로 적의 손가락을 먹는다는 그 램즈덴 밑에서 일한다고? 섕크는 그 짐승 놈을 피해서 숨어 있었어. 그런데 네가 그놈을 우리에게 데려온 거라고! 난 이제 죽은 목숨이야. 잘 가라 내 손가락들아. 하지만 그래 맞아. 당신은 킬러잖아. 램즈덴이 나한테 오지 못하게 해주면 충분한 보상을 해주겠어.
똑똑 좀 들어가도 될까, 볼트 헌터? 홀더는 내가 가장 아끼는 총을 훔쳐서 바이터스를 떠났어. 내 친구와 대화를 나누고 오해를 풀어야겠어.
하지마! 그놈은 괴물이라고! 배신을 밥 먹듯이 하는 놈이야. 날 지켜주면 내 개인 쉴드를 선물로 줄게.
그냥 문이나 열어. 녀석의 손가락을 씹어서 총을 뺏고 당신에게 넘겨줄 테니까.
가까이 오지마 이 미친놈아!
홀더, 내 친구. 이제 서로 얼굴 좀 보면서.
그냥 네 구역에나 처박혀 있을 램즈덴! 서로의 구역에 처박혀 있으면 되는 거잖아.
세상이 우리 지금 핏자국을 쫓는 거라고. 아, 핏자국을 쫓는 거야!
난 내 손가락이 좋아! 섕크랜드를 위하여! 손가락 탐식자 램즈덴과 싸우고도 살아남다니 정말 대단해. 자, 약속해둔 내 쉴드야. 자, 이제 섕크랜드에서 나가줘. 바이터 놈들이 복수를 위해 찾아올지도 모르니 랜드를 재건해야 해.